위로와 공감은 물론 벤츠 시승까지 해볼 수 있는 럭셔리 힐링 인터뷰 컨텐츠, 이번 더클래스 효성 택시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을 진행하게 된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 더 스타즈 1기 송파전시장 이충인 팀장입니다. 오늘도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에 특별한 사연자분이 와주셨는데요. 한번 모셔볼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SBS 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진달래입니다. 네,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 오늘 진달래 아나운서님과 함께할 차량은 EQE SUV입니다. 오늘 함께 가보실 곳은 아나운서님이 익숙한 장소시죠?
네.
더클래스 효성 송파전시장 근교에 있는 잠실 야구장입니다. 3, 4년 전까지는 매일 출근하셨을 장소이신데 새로운 차량을 가지고 같이 한번 드라이브를 해보는 재밌는 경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진달래 아나운서님, 지금 현재 타고 계신 차량이랑 가장 큰 차이점?
네.
뭐 이런 거 느끼신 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제가 지금 C쿠페를 타고 있는데 약간 전기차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웅 하는 느낌 있잖아요. 전기차 탔을 때 웅 하는 느낌은 있는데 이질감이 없어요.
네네.
제 차랑 지금.
전기차라서 운전이 내연기관 엔진보다 크게 이질감은 별로 없다?
네, 맞아요.
좋은 전기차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내연기관이랑 이질감이 없는 게 제가 봤을 때는 1번인 것 같고, 고객분들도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벤츠는 확실히 그런 세팅을 잘하는 것 같고, S클래스처럼 이런 좀 승차감 좋고 편안한 차를 만들 줄 알고 세팅하는 브랜드가 전기차 세팅도 잘한다, 노하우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회생제동은 말 그대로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지금 저희는 인텔리전트로 되어 있잖아요. 자, 지금 여기서 브레이크를 살짝만 밟아보세요. 이 인텔리전트 회생제동은 차가 간격이 가까워지면 차가 알아서 세워요.
오, 이거 얘가 섰어요.
그죠? 더 밟아주죠. 네, 전방 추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셔도 돼요.
저희 안 나요?
아나운서님, 그러면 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브랜드 이미지랑 무조건 차는 예뻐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C쿠페 구매할 때도 이 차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그걸 구매하려고 간 게 아니에요, 저는.
네네.
사실 다른 차를 구매하려고 갔었는데
운명적으로 만나셨군요. 쿠페가 시트가 참 예뻐요, 그죠?
네. 시트 예뻐요.
송파전 시장은 2011년 11월에 그때 오픈을 했는데, 아나운서님이 아까도 오셔서 보셨겠지만 오는 길이 다 굉장히 넓은 길들이, 그죠? 왕복 10차선 도로가 저희 전시장 앞을 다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시승할 때 특히 고객분들이 만족도가 높으시다. 마 2020이라고 하는 벤츠의 차세대 인테리어 컨셉이 다 공사가 다 적용이 된 매장이기 때문에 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또 상담을 드리기도 하고, 뭐 시승부터 전시까지 제일 잘 되어 있는 전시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EQE SUV 차량 특징에 대해서 한 5가지 정도, 좀 너무 많은데 5가지로 줄였어요.
네. 아, 줄인 게 5가지예요?
줄여서 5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인테리어 디자인인데, 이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S클래스랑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이 내비게이션, 이 command 시스템과 가운데 계기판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게 동일하게 들어가요.
어쩐지 예쁘더라.
네, 그래서 고급스럽고 굉장히 상위 버전은 차량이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다. 두 번째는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하시는 게 주행 가능 거리, 배터리에 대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일단 주행 가능 거리는 유럽 기준은 한 660km, 굉장히 긴 거리죠. 부산까지는 뭐 당연히 편도가 가능한 거고, 국내 인증은 한 500km 정도, 460, 470 정도로 인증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국내 인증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히터 켜고 뭐 켜고 여러 가지를 다 켰을 때 최악의 경우에도 이 정도 거리는 운행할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충전을 자주 해야 될 것처럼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많이 해야 한 달에 2번에서 3번이에요.
우와, 한 달에요?
한 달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2번 충전해요. 저는 EQB를 타고 있는데 한 달에 2번 충전하면 총 주행 거리가 한 달 보통 이렇게 평균 해보면 800에서 900km. 그러면 한 달에 얼마냐? 3만 원이에요.
아, 너무 부럽다. <laughs> 제일 부러운데요?
3만 원이에요. 3만 원. 그래서 저는 1년 차량 유지비가 50만 원이 넘지 않아요.
1년이요?
이 차의 또 다른 성능이라고 하면 이 차는 서스펜션이 S클래스와 동일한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너에서도 좀 더 차체를 더 잘 잡아주기도 하고, 우리가 과속방지턱 넘을 때도 S클래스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서 동승자들이라든지 탑승자들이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사양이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주차, 어시스트 할 때 카메라, 지금 여기서도 주행 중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우와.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주차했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주차했을 때 내가 또 양쪽 간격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그거 저 맨날 확인하느라고 막 창문 내리고 보고 막 다시 주차하고 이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보험료 걱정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벤츠 고객분들이 사고를 많이 안 내주신 덕분에 프리미엄 브랜드 총 전체 통틀어서 거의 가장 낮은 보험료가 책정이 되는 브랜드예요.
제가 이거 얘기하고 싶었던 게 첫 해에 보험료를 내고 그 다음에 진짜 많이 낮아진 거예요.
네.
그래서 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됐냐.
네.
그랬더니 제가 타는 모델이 사고가 거의 없대요. 그래서 낮아졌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걸 한몫한 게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인텔리전트 회생제동이 있으니까 더 강화가 되겠죠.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운전해 보셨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는 무조건 예뻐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차의 기능도 진짜 중요하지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 이미지랑도 맞아야 되고 브랜드 이미지도 중요하고 외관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일단 EQE가 너무 궁금해서 사진으로 이제 찾아봤을 때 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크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SUV 같은 투박함도 없어요. 또 그만큼 중요한 게 인테리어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인테리어가 너무 크고 화면도 잘 보이고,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사실 저도 좀 의아했어요. 안 좋을 것 같다, 승차감이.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크게 이질감을 못 느끼고 또 가벼운 느낌이 아니어서 괜찮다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차가 묵직하게 느낌이 드셨으면 그게 고급스러운 승차감으로 보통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오늘 진달래 아나운서님과 함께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아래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사연 모집을 신청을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가 벤츠와 함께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 더스타즈 일기 송파전시장 이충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